안녕. 저는 오늘 혼자 마라탕을 먹을 거예요.
제가 시켰어요.
같이 먹기로 했잖아.
맞아. 사랑 맛있겠지요.
맞지, 맞지?
언니, 이건 내 거잖아요. 아니, 어, 그러니까.
이렇게?
알았어.
혜연이 거는 여기잖아.
미안해. 여기서 여기가 안 보였어.
그러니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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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네 여기
여기서 넘어가지 않을게.
아니, 아니, 그런 거
<laughs> 너무 안 돼?
넘어가지
아니에요.
일도
않을게. 아이스크림 좀 미리 시킬게요.
음?
아직도 안 시켰어?
어, 너 걸로 해서 내가 보내줘도 돼?
응. 아니 그냥 이걸로 시켜.
어, 북한의 모찌인데?
<laughs> 아니야.
오, 와우.
아니야.
와우.
그냥 뭐 언니니까.
와, 언니니까. 오, 올.
뭐 언니니까. 응 응.
<laughs>
아 그러네. 언니들 모였네.
어, 그러네.
아, 우리 언니 라인이네.
몰랐네.
우리 어른 라인. 우리 어른이다.
어른이지.
누가 괴롭히면 다 말해.
어른이다. 같이 말아줄게.
우리 <laughs> 아니야.
아, 미안.
나는 혼내줄 거야. 너는?
<laughs> 같이 게임해줘.
게임해줄 거야?
<laughs> 같이 게임해줄 거야?
나중에.
좋은, 좋은 언니인데?
그니까.
나는 혼내줄 거야.
그럼 저 막고 있으면 언니가 와서 혼내줘야 돼요.
아니, 그럼. 게임하러 가자.
뒤에서 보다가 무서워서.
좀 아팠어.
어, 잠시만. 아니 괜찮아.
뒤에서 보는 게 제일 나빠.
이러고.